하면서 많은 규칙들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전기공사업 업역수호 및 신업역 창출. 현재 우리 사회는 사 차 산업혁명과 에너지 대전환이 급속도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가속화되고 있는 비대면 디지털화는 산업과 사회 구조를 빠르게 바꿔가고 있습니다. 이종산업 연계를 통한 신사업 발굴로부터 지속발전을 위한 환경, 사회, 지배구조 개선을 뜻하는 이에스지의 안착, 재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전환 정책 등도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신성장동력 창출을 위해 전방위적 전기공사 분리발주와 불합리한 입찰에 대한 적극 대응을 강화하여 일평균 사백여 건의 입찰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조 이천육백억여 원의 전기공사 수주 증대 실현 효과와 공정한 입찰 경쟁 제도 정착을 이끌었습니다. 그동안 발주자나 사용자의 편의와 원가 절감 등을 이유로 대형공사 기술형 입찰 시 통합 발주 방식이 현장에서 관행으로 답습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안전과도 직결된 전기공사를 법적으로 공시된 대로 분리발주할 수 있도록 협회가 발주 단계에서 사전 대응을 추진하여 시공부터 시설 안전을 확보하고 다양한 회원사가 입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편익을 도모하였습니다. 최근 사, 오 년 사이 빠르게 보급되고 있는 엘이디 바닥 신호등 설치는 전기공사업법에 근거하여 올바른 설치와 업역 수호를 위해 협회 차원에서의 대응을 추진했습니다. 지자체나 공기업 등에서 대형공사를 일괄, 기술 제한 입찰 형태로 발주하는 방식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상생을 저해하고 국가 전력산업 발전을 저해하는 위법 행위입니다. 전기공사업법 제십일 조에 따른 전기공사 분리발주를 통해 발주처의 공사비용 절감과 중소업체에게 공정한 수주 기회를 제공하는 등 부가가치 증대와 회원사 권익 확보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전기, 국민 안전과 직결된 시설공사에 대해 통합발주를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우려가 있는 건설기술진흥법 개정안 발의에 맞서 협회 차원에서의 발의 대응을 진행하였습니다. 개정안 발의 이전에도 전기공사 분리발주 의무 무력화와 업역 침해의 법제 개정 등의 시도는 그동안 수차례였습니다. 하지만 효율과 사업성보다는 국민의 안전이 가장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을 널리 인식시키고자 협회가 나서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선제 대응을 실시할 것입니다. 국토부가 주관하는 스마트시티 솔루션 확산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만 천오백오십오억 원 규모로 확대 편성되었습니다. 첨단 아이씨티, 아이오티 등과 결합한 도시 전역의 스마트화에 필수적인 전기설비 공사 과정에서 업역 침해를 선제 대응하고 전문 인력이 보다 안전하고 우수한 전기공사 시스템 구축에 힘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설비 생애주기 만료나 고장 등으로 인한 태양광 발전 시스템 및 모듈 해제 시 설비 이해도가 낮은 비전문가의 해체 작업으로 인해 많은 감전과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협회는 전기설비인 태양광 발전 설비와 장치의 안전한 철거와 근로자의 안전 확보를 위해 전기공사업 등록업체가 작업을 수주받아 이행할 수 있도록 선제적 대응 전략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불합리한 제도와 규제 개선.
뭐 통합 발주를 한다든가 하면서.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홍성국 의원은 물품 용역과 시설공사를 묶어 협상에 의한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과 전기, 통신, 소방공사를 분리발주하지 않고 통합발주하는 지자체의 문제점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김주영 의원은 현행 팔십육 점 칠사오 퍼센트인 추정가격 삼억에서 십억 원 구간의 전기공사 낙찰 하한율이 종합전문공사 대비 일 퍼센트가 낮아 업종 간 형평성 문제를 공론화했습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앞으로도 전기공사 기업의 권익과 완벽한 전기공사 완성도를 저해하는 요소들에 대한 법안, 제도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힘쓰겠습니다. 통합발주의 관행에서 이어지는 무등록 업체의 불법 수주로 인한 품질 저하가 막대한 재산 피해와 인명 피해로 이어지기가 일쑤였습니다. 이에 우리 협회는 대정부 건의 등을 통해 전기공사업 미등록 시공자, 거짓 등록자, 허위 승계 신고자 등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내용의 전기공사업법 개정안 시행을 주도했습니다. 공사 원가 상승과 지역업체 보호를 위한 지자체 발주공사 지역 제한 입찰 대상 기타 공사 규모가 기존 오억 원 미만에서 십억 원 미만으로 두 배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을 통해 지역 제한 입찰 기준을 현실화하고 지역 중소업체에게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전기공사협회에서는 공공공사 내 입찰에 참여한 전기공사업이 종합건설사와 공정 경쟁할 수 있도록 엘에이치와 심사기준 관련 적용 여부 검토 및 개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이십구일 국회 산업통상벤처위원회 이장섭 의원, 김주영 의원, 류호정 의원, 류재선 한국전기공사협회장 등이 함께하여 전기공사 실무 현장에서의 안전과 작업 환경 개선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장 간접 활성공법이 지난 이천십칠 년 도입된 이래 작업자의 피로를 증대시키고 일부 공사에서 적용이 불가한 점 등을 실제 시연을 통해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원 안전 및 시공 품질 향상과 경영 환경 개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상반기 적용 시중노임이 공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공표 전까지 적용되는 시중노임 내 전기공사 직종 부문에서 전반기 대비 열네 개 직종이 평균 삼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십여 년간 일본의 규정을 답습한 기존의 전기 설비 기준이 폐지되고 국내 산업 환경과 국제 기준에 맞춘 케이이씨, 한국전기설비 규정이 본격 시행됐습니다. 사용자의 편의, 전기설비 분야와 발전설비 분야를 통합해 국제표준을 한국화한 케이이씨 협회에서는 케이이씨의 빠른 정착과 일선 현장에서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전국 주요 거점별로 시공회사 소속 기술자들을 대상으로 케이이씨 교육 홍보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전기공사업법 제십칠 조에 따르면 시공관리 책임자로 지정된 자는 전기공사를 효율적으로 시공, 관리하고 전기재해 예방과 공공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반드시 안전시공 교육과정을 이수해야 하는데요. 이에 협회 전기공사 인재개발원에서는 시공관리 책임자 안전시공 교육과정을 신설하여 지난해 유월부터 전기공사 시공관리 책임자에게 안전시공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예상치 못한 대외 환경에 따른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마침내 등촌동 중앙회 사옥 매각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협회 육십이 년의 한 획을 긋는 오송에서의 새 출발을 위한 재원을 확보함으로써 이제 우리는 업계의 지속가능한 성장과 더 큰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전기공사 현장을 지키는 글로벌 프론티어들로 구성된 한국전기공사협회.
한국형 전기공사 기술의 가치 향상과 회원사 권익 도모를 위해 쉴 새 없이 뛰어온 지난 한 해. 앞으로도 한국전기공사협회는 신뢰와 열정을 바탕으로 에너지 대전환의 시대에서 안전, 효율과 행복을 잇는 열정 전도체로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